백팔십사 페이지 경우의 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사건과 경우의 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사건은 어떤 실험 결과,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서 나온 결과를 사건이라고 하고요. 경우의 수는 모든 경우의 가지수예요. 예를 들어 잠깐 볼게요. 자, 주사위를 한 개를 던졌을 때 이 던지는 행위, 이거를 시행이라고 해요. 그리고 짝수이 나오는 경우 이거를 사건이라고 하고요. 그 짝수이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 있잖아요. 이, 사, 육, 이 세 가지. 이 결과가 바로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의 가지수가 바로 경우의 수를 의미하고, 사건은 어떤 실험, 짝수의 눈이 나온 사건, 이런 실험에 의한 결과 이, 사, 육, 이게 이제 사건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합법칙 잠깐 밑에 설명을 할게요. 그림이 나오도록, 예, 제가 밑으로 내렸습니다. 자, 합법칙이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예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A교 B가 공집합인 경우에요. 그때 사건 A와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각각 엠엔이면 그게 더한 게 바로 합법칙이다. 그래서 이거죠. 여러분 이제 동산에서 대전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 세 가지, 이거 A 사건, 전철을 타는 경우 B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허리를 잘라서 상체는 버스를 타고 하체는 전철을 타고 갈 수 있나요? 이건 불가능하죠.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그런 경우예요. 이럴 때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위에 사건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면 사건이 종료하고요. 이 엔터 표시가 사건 종료한다는 뜻이에요. 또 밑으로 내려가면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사건이 종료해요. 종료한 사건끼리는 더해줘야 되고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죠. 상체 따로 하체 따로 갈 수는 없잖아요. 이런 거를 합법칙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 주십시오. 됐죠? 그러면 이제 곱법칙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곱법칙은 이렇게 되는 경우에요. 이것도 그림을 그려, 그려놨는데요. 여기 잠깐 써놓으세요. 이제 쓸 시간 나중에 드릴 테니까 설명 먼저 할게요. 하나의 큰 사건 내에 작은 두 사건 A, B가 연달아 일어나는 경우에요. 예를 들어서 동탄에서 대전, 대전에서 부산을 갑니다. 그래서 동탄에서 대전 가는 게 A 사건, 대전에서 부산 가는 게 B 사건이라고 하면 세 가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사건은 부산까지 가야지 사건이 종료되는 거죠. 대전까지 간다고 사건이 종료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삼 곱하기 이 해서 사건이 종료되지 않으면 곱법칙을 써야 돼요. 그래서 연달아 일어나는 경우에 대해서 예를 들어 드린 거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A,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도 이 두 개를 곱해줘야 돼요. 이따 잠깐 설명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합법칙은 종료한 두 사건끼리 합하는 걸 합법칙이라고 하고요. 그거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경우고, 곱법칙은 하나의 큰 사건 내에 작은 두 사건이 A, B가 연달아 일어나거나 그래서 A, B가 연달아 일어나서 최종 B까지 사건이 일어나야지 최종 사건이 종료하는 경우, 그때는 곱법칙이라 하고, 또한 A, B가 동시에 일어나는데 A만 일어난다고 해서 사건이 종료하는 게 아니라 B까지 일어나야지 사건이 종료되는 경우, 그때는 두 개를 곱해주는 게 바로 곱법칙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형도라는 게 있는데요. 수형도. 수형도는 사건이 일어나는 모든 경우를 나뭇가지 모양으로 그림을 그리는 건데요. 이걸 왜 그리냐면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예요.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요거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한다. 요거 필기를 해두시고, 밑에 요 문제 있잖아요. 구하여라. 여기까지 한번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두십시오. 대체 필기하셨죠? 자, 요거 혹시 필기 안 돼 있나요? 네, 필기 안 됐으면 다시 한번 필기를 해주세요. 화면 멈추고요. 됐죠? 그러면 설명을 하겠습니다. 수형도는요, 어, 나뭇가지 모양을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이전 개념원리 책에 있었던 건데요. 좀 빠졌어요. 근데 되게 좋은 문제인데 시험에도 많이 나온 건데 빠져서 제가 이제 옮겨온 거죠. A, B, C, D 네 명의 학생이 수학시험을 보고 서로 답안지를 바꿔서 채점하기로 했다. 자기 시험지는 자기가 채점할 수 없어요. 채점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문제가 있으면요. A, B, C, D 학생이 있고요. 자기 시험지가 small a, small b, small c, small d가 돼요. 그럼 A라는 거는 B 시험지를 채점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가지를 쳐요. 그리고 B는 A 시험지를 채점하고요. 그리고 C랑 D랑 이렇게 시험지를 채점할 수 있어요. 그래서 B, A가 됐다고 치면요. 여기는 C 시험지 채점할 수 있나요? 못하죠. 그래서 D 시험지를 채점할 수밖에 없고 D는 C를 채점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B는 A가 B 시험지를 채점하고 B는 C를 시험지를 채점한다고 하면 지금 남은 거는요, B, C를 썼으니까 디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A 시험지를 C는 채점할 수 있지만 여기 A가 되면 여기가 D가 돼서 자기 시험지 채점하게 되죠. 그래서 디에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가지치기를 통해서 이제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식입니다. 빈틈 없겠죠? 그래서 빠뜨리지 않겠죠? 그래서 수형도로 쓰는 겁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 보십시오. 제가 예를 들어 드렸으니까 해보십시오. 됐죠? 잘 아홉 가지 구하셨나요? 못 구하셨으면 화면 멈추 필기를 하시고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개념 익히기 백팔십육 페이지 여러분들이 풀어보십시오. 화면 멈추고요. 됐죠? 필수예제 공일 번 설명하겠습니다.
필수예제 공일 번은 합법칙인데요. 문제 속으로 읽어보세요. 자, 일에서 백까지 있고요. 백 장 카드에 한 장을 뽑는데요. 십이의 배수를 구하고 십삼의 배수를 구해요. 그래서 백을 십이로 나누면 팔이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백을 십삼으로 나누면 일곱 가지가 돼요. 백 이하에 대해서 십이와 십삼의 최소 공배수 있잖아요. 최소 공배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요. 이거는 교집합이 없는 거죠. 그래서 A교 B가 공집합인 경우에요. 이게 바로 합법칙이에요. 여기가 합법칙이에요. 그래서 그냥 팔 더하기 칠 하시면 되고요. 이거랑 비교되게 이제 이 번인데요. 이 배수 오의 배수는 마찬가지로 백을 이로 나누면 오십까지, 백을 오로 나누면 이십까지인데요. 이와 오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 있어요. 십을 백으로 나누면 열 가지죠. 그래서 얘네 겹쳐요. 그래서 오십까지 이십까지에 겹치니까 십을 이렇게 빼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십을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됐죠? 자, 그리고 백과 서로 소인수에 적힌 카드에 나오는 경우를 구하라고 해요. 백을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하면요. 이의 제곱 곱하기 이제 오의 제곱이거든요. 백과 소인수 분해가 되려면 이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배수도 아닌 자연수가 바로 서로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 이 번에서 구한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인 거를 빼주면요. 육십을 빼주면 사십이 바로 삼 번의 답이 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필수예제 공이 번은 빠르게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풀어보십시오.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각의 가장 크게 변하는 항이 있죠? 그게 이제 삼 제트죠. 삼 제트부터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Z가 일, Z가 이, Z가 삼. Z가 사는 안 돼요. 십이가 넘어가니까 자연수라 했으니까. Z도 영도 안 돼요. 자연수라 했으니까. 이게 만약에 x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삼 제트 있겠잖아요. 그럼 y부터 나열하는 거죠. 각의 가장 크게 변하는 게 오와이가 가장 크게 변하죠. 그래서 가장 크게 변하는 항부터 나열하고 나머지 요 식에 대해서 순서쌍을 구하시면 됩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공삼 번은요, 이제 전개식이거든요. 요거 잠깐 예를 들면 A 플러스 B, C 곱하기 D는요, 이거의 항은요, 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고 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서 두 개를 곱해서 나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씨, 에이디, 비씨, 비디. 그래서 여기가 두 가지, 두 가지에서 네 가지가 됩니다. 여기처럼 세 개, 세 개 있으면요, 삼 곱하기 삼 해서 아홉 가지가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공사 번은 별표 잔뜩 쳐주시고요. 되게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삼백육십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했어요. 이게 삼백육십이랑 오백사십의 양의 공약수의 개수, 뭐 이의 배수를 구하라 그러면요. 저 배경 지식을 먼저 기르기 위해서 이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 써있죠. 백그라운드 날리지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의 삼승이랑 삼의 제곱이 있어요. 그래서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요, 이거는 요 삼에다가 이를 더하고요, 이에다가 이를 더해서 십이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 이유를 잠깐 설명드리면, 약수는 어떻게 구하냐면요, 이의 삼승이 있으니까 이의 제로, 이의 일, 이의 이, 이의 삼 이런 식으로 영서부터 영, 일, 이, 삼 이렇게 쓰고요. 삼도 삼의 영, 삼의 일, 삼의 이 이렇게 써서 삼, 영, 일, 삼, 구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제 삼의 영승이랑 이의 영승은 일이고요. 그래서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해서 약수의 개수, 약수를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 음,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렇게 배웠죠. 근데 이제 약수의 개수는 이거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삼 있잖아요. 근데 영까지 있으니까 삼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요 개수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거죠. 이까지 있으니까 개수 영이 있죠. 얘 하나 추가돼서 이 플러스 일이 돼요. 그래서 이제 약수의 개수는 열두 가지예요. 됐죠? 그래서 약수를 구하는 건 이렇게 하고, 약수의 개수의 공, 공식 때문에 삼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만약에 세 개가 있어요. 이의 삼승 곱하기 삼의 이승, 오의 일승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삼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그리고 오의 일승 있죠? 일 플러스 일 해서 이를 더 곱해줘서 이십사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약수의 총합은 아까 이제 항의 개수 구하듯이 구하면 돼요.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이잖아요. 요거 중에 하나, 요거 중에 하나, 그게 바로 요거잖아요. 그거를 다 나열해서 더한 거죠. 약수의 총합을 이런 공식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백그라운드 날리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이제 위에서부터 이제 일 번서부터 구해 보겠습니다. 자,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 했대요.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삼승, 삼의 이승 곱하기 오의 일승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약수의 개수는 삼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일 플러스 일에서 이십사 이렇게 구하고요. 삼백육십과 오백사십의 공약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그게 이제 백팔십이거든요. 백팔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이승, 삼의 이승, 오의 일승이에요. 그 양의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일 플러스 일에서 열여덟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삼백육십이 이제 삼백육십이 이의 삼승 곱하기 삼의 이승 곱하기 오예요. 맞죠? 그 다음에 이거를 약수의 총합 방식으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돼요. 됐죠? 근데 이제 이의 배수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위에서요. 이의 배수를 구하라 그랬으면 이제 이의 영승은 일이잖아요. 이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요거를 선택해 버리면요, 이의 배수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외하고 셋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서 계산하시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해서 열여덟 개가 바로 이의 배수의 개수가 된다고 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리고 이제 필수예제 공오 번 설명하겠습니다. 문제 속으로 읽어보세요. 자, 이 문제는 합법칙이랑 곱법칙을 제대로 알게 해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A 도시에 출발해서 B 도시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러면 A 도시를 중에서 B 도시로 가는 게 B 도시로 가는 게 사건을 종료하는 거죠. 그래서 위로 가면 삼 곱하기 삼 해서 아홉 가지가 되고요. 밑으로 가면 이 곱하기 삼 해서 여섯 가지가 돼요. 그래서 각각 사건이 종료하잖아요. 그래서 엔터 표시 있죠? 그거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곱법칙이 일어나고 여기서는 합법칙이 일어나요. 그래서 하나의 사건 내에 연달아 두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는 곱해줘야 된다 했죠. 그리고 이제 이 번 볼게요. 동건이가 수진이가 A 도시에 B 도시로 가는 경우에요. 동건이가 위로 올라가는 경우는 삼 곱하기 삼, 아홉 가지. 동건이가 여기 도착했다고 사건이 종료하는 게 아니죠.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니까 수진이가 이 곱하기 삼 해서 여섯 가지. 그거에 다 도착을 해야지 사건이 종료하니까 구 곱하기 육, 오십사가 되고요. 동건이가 위로 가고 수진이가 아래로 갔잖아요. 이번에는 수진이가 위로 가고 동건이 아래 가는 거 사건 또 있죠. 그래서 사건 종료한 종료한 것끼리 어떻게 해요? 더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화면에서 엔터 표시 하시고요. 그리고 한번 다시 풀어보십시오. 자, 밑에 이백오십이 번 설명하겠습니다. 잠깐 문제 읽어보십시오. 자, 이 문제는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문제인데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 에이비씨를 연결하는 도로가 있다. 같은 도로를 두 번 이상 지나지 않으면서 A점에 출발해서 C지점까지 이동 후 다시 A점으로 돌아오는 거죠. 에이씨에이예요. 다시 돌아와야 돼요. 이거를 뭐 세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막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절대 답이 나오지 않고요. A에서 케이스 분류를 하는 거죠. A에서 C로 갔다가 A 가고요. A, C, B, A 이렇게 가고요. A, B, C, A예요. 사 번은 학생들이 못 찾아요. A에서 B로 갔다가요. C로 갔다가요. 다시 뭐예요? A로 가면 안 돼요. 다시 B로 갔다가 A로 가는 경우. 됐죠? 이런 경우가 또 있어요. 만약에 A가 C로 갔다가요. B로 갔다가 다시 C로 가면 안 돼요. C는 한 번만 지나니까 그거는 없고요. 그래서 이 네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필수예제 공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필수예제 공육 번은 이제 같은 색은 중복해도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된다 그랬죠. 이건 어떻게 계산을 하시냐면요. 여기 필기가 되어 있는데요. 인접 영역이 가장 많은 영역부터 색칠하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역이 다섯 개, 색깔도 다섯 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한 화면에 보이게 해볼게요.
그래서 인접면이 가장 많은 게 뭐예요? 인접면이 가장 많은 게 이렇게 만나는 선이에요. 선, 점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A가 네 개죠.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씨디가 삼 면이에요. 삼 면. 그리고 B가 두 면이죠. 그래서 이제 A부터 먼저 칠하요. 오 칠하고요. 색깔이 다섯 개니까요. 오 칠하고, C 칠하면 A가 칠해져 있으니까 네 가지 칠하고요. D는 에이씨가 칠해져 있으니까 세 가지 칠하고요. B는요, 에이씨가 칠해져 있으니까 세 가지고, E는요, 에이디가 칠해져 있으니까 세 가지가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되셨죠? 백구십삼 페이지 발전예제 공칠 번이요. 이거를 설명하기 전에 이 내용을, 밑에 있는 내용을 다시 이 부분을 설명을 할게요. 자, 발전예제 공칠 번 잠깐 읽어보세요. 백만 원, 에, 백 원짜리 하나, 오십 원짜리 두 개, 십 원짜리 세 개의 동전이 있어요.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거스름돈 없이 지불을 할 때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랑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를 구하라. 방법이랑 금액의 수가 나와 있네요. 영 원은 지불하는 것을 제외한다고 했어요. 이제 문제를 변형을 해서 개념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변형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금액이 겹치지 않는 경우예요. 그래서 백 원짜리 하나, 오십 원짜리 하나, 십 원짜리 세 개가 있다고 칩시다. 오십 원짜리가 두 개가 없어서 백 원짜리 하나는 겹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십 원짜리 하나뿐이 없는 거죠. 그래서 백 원짜리를 빵 개 하나 지불하는 경우, 오십 원짜리를 빵 개 하나 지불하는 거고, 십 원짜리 하나, 아, 빵 개, 영 개, 이 개, 삼 개 지불하는 경우예요. 이 경우는 금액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예, 지불하는 방법의 수랑 금액의 수랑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계산하냐면 두 가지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한 다음에 지불 안 하는 경우 있죠. 하나 더 지불하는 그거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이 지불하는 방법의 수도 되고요. 지불하는 금액의 수도 같이 됩니다. 자, 이 번은요. 금액이 겹치는 경우예요. 그래서 지불 금액이 겹치는 거는 백 원짜리 하나랑 오십 원짜리 두 개가 있는데 오십 원짜리 두 개랑 백 원짜리 하나가 방법 측면에서는 지불하는 방법은 다르지만 금액적인 측면에서는 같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면 금액은 노가다 뛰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작은 숫자부터 오십 원짜리 하나, 십 원, 이십 원, 삼십 원, 그 다음에 오십 원 있죠. 그리고 오십 원 플러스 십 원에서 육십 원 이렇게 노가다 뛰어서 금액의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하세월이 걸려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해요. 일단은 금액이 겹치는 경우에도 방법의 수는 기존 방법이랑 동일하게 구해요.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한 다음에 아무것도 지불하는 경우 일을 빼주면 이게 방법의 수가 돼요.
자, 그럼 금액의 수는 어떻게 구하느냐면요. 아, 아줌마한테 큰 금액을 작은 금액으로 바꿔요. 그래서 백 원짜리 하나랑 오십 원짜리 두 개 가지고 이제 백 원이 되는 경우를 이제 백 원짜리 만드신 경우가 중복이 되니 큰 돈 백 원짜리를 동전 하나 오십 원짜리 동전 두 개로 바꿔 생각해서 지불을 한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줌마 나 아직 지불 안 한 상태예요. 지불 안 한 상태고 백 원짜리를 줄 테니 오십 원짜리 두 개로 다 환전을 해와요. 그래서 오십 원짜리 두 개 환전해오고 아직 지불 안 했어요. 아직 지불 안 했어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 백 원 겹, 금액이 겹치는 경우는 백 원짜리를 오십 원짜리로 바꿔요. 그럼 오십 원짜리가 네 개가 되잖아요. 됐죠? 그래서 이거는 영, 일, 이, 삼 이렇게 돼서 금액이 겹치지 않게 만든다는 거죠. 환전을 해서. 그러면 금액이 겹치지 않으면 방법이랑 금액의 수랑 경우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거를 방법의 수를 구해요. 그래서 오 곱하기 사 해서 여기 지불 안 하는 거 빼서 열아홉 가지를 만들어요. 이게 뭐예요? 방법의 수이자 금액의 수죠. 그래서 이번에 해답은요. 방법의 수는 스물세 개고요. 그리고 금액의 수는 금액이 겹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큰 돈을 작은 돈을 환전한 다음에 금액에 겹치지 않기 때문에 방법의 수로 금액의 수를 대신 계산하는 거예요. 이런 방법으로 하지 않으면 금액의 수 아까처럼 노가다를 떼야 돼요. 어떻게 해요? 십 원짜리 십 원, 이십 원, 삼십 원, 오십 원, 육십 원, 칠십 원, 팔십 원, 그 다음에 갑자기 백 원, 백십 원, 백이십 원, 백삼십 원 이런 식으로 노가다를 떼어서 금액을 다 구한 다음에 그 개수를 쉬어야 돼요. 열아홉 개까지 구해야겠죠? 되게 어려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금액이 겹치지 않는 경우는 방법이랑 금액이랑 같아요. 금액이 겹치는 경우는 방법의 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대로 그대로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한 다음에 지불 안 한 거 빼줘서 스물세 가지를 구하고요. 이거는 방법이에요, 방법. 근데 금액이 겹치는 경우는 방법이랑 금액이 있으면 백 원짜리 하나를 지불한 거랑 오십 원짜리 두 개를 지불한 게 금액적인 측면에서 같기 때문에 금액의 경우의 수가 방법의 금액의 수보다는 적어요. 여기서 방법은요, 백 원짜리 하나랑 오십 원짜리 두 개가 방법이 다른 거예요. 그냥 다른 건데 금액 입장에서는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경우의 수가 겹쳐요, 겹쳐. 그래서 그거를 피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겹치는 금액의 큰 금액을 아줌마한테 돌려주고 작은 돈으로 환전을 해요. 그래서 오십 원짜리를 네 개를 만들고 십 원짜리 세 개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는 금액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금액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방법이랑 금액의 경우의 수가 같아서 금액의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이 방법을 통해서 방법의 수를 구해서 금액의 수를 대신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밑줄 좀 그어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백칠십구 번 연습 문제 되게 중요합니다. 필기를 장황하게 되어 있네요. 자, 문제 잠깐 읽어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B, C, D 네 개 영역에 네 가지 색깔을 칠하려고 한다. 같은 색은 중복해도 사용해도 좋으나 인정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라고 했죠. 이건 이제 대칭 구조거든요. 대칭 구조. 그래서 얘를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대칭 구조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여기 필기를 먼저 해주십시오. 일반적으로 색칠하는, 색칠하기 경우의 수는 색 가지수의 영향을 받지 색 종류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색이 예를 들어서 A, B, C, D 색깔을 칠하는데 그게 빨간색이냐 파란색이냐의 영향을 안 받고 거기에 몇 가지 경우의 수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거죠. 근데 이제 대칭 구조의 경우는 색 종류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그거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인정 영역은 다 두 가지라서 동일하니까 어디서부터 시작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우리 C서부터 시작한다면 색이 네 가지니까 네 가지예요. D는요, C를 칠했으니까 세 가지죠. 근데 이제 B가 문제예요. B, B가. B를 칠하고 나서 A를 칠할 건데요. 이게 B의 색깔의 종류에 따라서 A의 경우의 수가 달라져요. 무슨 얘기냐면 B가 C랑 같은 색을 칠할 수 있잖아요. 예, 대응되는 대칭 구조에서 B가 C랑 다른 색을 칠할 수 있어요. 그래서 B가 만약에 C랑 같은 색을 칠한다고 해요. 그럼 B의 경우의 수는 뭐예요? C 색깔을 칠해야 되니 하나죠. 그러면 A 입장에서 B, C가 같은 색이잖아요. 그러면 A가 칠할 수 있는 거 세 가지로 늘어나요. 맞죠? 근데 B가 C랑도 다른 색을 칠한다고 해요. B는 D랑도 달라야 되고 C랑도 달라야 돼요. 맞죠? 그러면 두 가지가 돼요. 근데 A 입장에서는 아까랑 다른 게 뭐냐면 B, C가 다른 색이잖아요. 그래서 A가 두 가지가 돼요. 그러니까 A 입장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대칭일 때, 요 대칭일 때, 요 B 색깔이 C 색깔이랑 같을 때랑 C 색깔이 다를 때에 따라서 A 경우의 수가 달라져요. 아시겠죠? 그래서 원래는 색 가지수에만 영향을 받지만요. 이런 대칭 구조는 색 종류도, 색 종류 뭐예요? B의 색의 종류예요. B의 색의 종류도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A가. 맞죠? 그래서 A가 B가 C랑 같으면 뭐예요? A색은 색깔이 하나뿐이 없기 때문에 세 가지 색깔을 칠할 수 있지만 B가 C랑 다르면 A 입장에서는 두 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뿐이 못 칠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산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되셨죠? 그 다음에 백팔십이 번 설명할게요. 저기 해설서에 이상하게 풀어놔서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문제 읽어보세요. 자, 페인트를 칠하려고 하는데요. A에 칠하는 양이 한 통의 무게래요. 한 통, 한 통. 그러면 이제 넓이를 각각 구해볼게요. E, D, C, B, A면요. E는 오 파이, 뭐 오의 제곱 파이 빼기 사의 제곱 파이에서 구 파이가 돼요. 그러면 아홉 통, 일곱 통, 다섯 통, 세 통, 한 통 이렇게 돼요. 그래서 A가 한 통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모두 열 통이 있다는 거죠. 열 통 이하만 사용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해설서 이상하게 풀어놨는데 정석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바둑이랑 장기가 있잖아요. A, 에이아이랑 이제 시합을 하죠. 그러면 장기로 하지 않고 왜 바둑으로 할까요? 장기 같은 경우는 경우의 수가요, 장기를 두면 둘수록 경우의 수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제 금방금방 결론이 나는 거죠. 바둑은 바둑을 두면서 경우의 수가 늘어나요. 일정 수준까지는요. 그러다가 다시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랑 에이아이랑 대전을 할 만하죠. 에이아이의 뇌의 성능을 파악할 수 있죠. 장기보다 훨씬 더 파악이 잘 돼요. 근데 우리는 바둑을 둬서 경우의 수를 구할까요? 아니, 우리는 복잡해서요. 장기의 경우의 수를 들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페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빨리 소진하는 것부터 경우의 수를 구해요. 그래서 이부터 칠해야 돼요. 이부터가 아홉 통이 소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A부터 칠하면 경우의 수가 많아지고요. 이부터 칠하는 거죠. 그래서 이를 칠하는데 색깔이 알지비 있어요. Red, green, blue가 있어요. 세 색깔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죠. 세 가지. 그래서 R을 여기다 칠했다고 치면 아홉 통이 필요하잖아요. 이 가로가 뭐냐면 나머지 페인트예요. 레드가 한 통 비인 거죠. 한 통 남은 거죠. 남은 거예요. 그래서 R을 칠했다고 치고요. D는요, R을 칠했으니 지비를 쳐야 되죠. 그래서 둘 중에 G를 쳤어요. G가 뭐예요? D에다가 칠했으니까 뭐예요? 그린을 일곱 통을 했죠. 그래서 남은 거는 그린 세 통 이렇게 남았어요. 그 다음에 그린을 칠했으니까 R이랑 B를 칠해야 되는데 C는요, 다섯 통을 칠해야 되는데 R은 한 통뿐이 없죠. 그래서 R을 칠할 수 있지만 다 칠하지 못해요. 그래서 R을 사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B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R을 사용하지 못하니 B 하나뿐이 사용 못해요. 경우의 수는 하나예요. B가 뭐예요? C 자리니까 다섯 통이죠. 그래서 B가 남은 건 다섯 통이에요. 됐죠? B를 칠했으니 R이랑 G를 칠해야 되는데 이 B 자리에는 세 통이 필요한데 R이 또 한 통뿐이 안 남았어요. 그래서 얘도 못 칠해요. 그래서 한 가지가 되고 G를 칠해야 되는데 G가 세 통이 남았죠. 그래서 그 세 통을 다 소진하면 돼요. 그 다음에 A는요, 한 통이죠. 그래서 R이나 B 둘 중에 하나 칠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